사 회전 시합에 나설 양 선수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홍코너 동양복싱 아카데미 소속 이십사 세, 신장 백육십팔 센티미터, 체중 육십 점 삼 킬로그램. 현란한 상체 움직임으로 순식간에 거리를 좁히는 swarmer 복서. 그의 왼손에 걸린 상대는 철저히 파괴됩니다. 데뷔전을 승리로 장식하고 싶은 링 위의 파괴자 김성빈! 이에 맞서는 청코너 복싱 번짐 소속 이십구 세, 신장 백육십팔 센티미터, 체중 육십 점 칠 킬로그램. 화려한 스텝을 바탕으로 상대를 요리하는 올라운더 복서. 미칠 듯한 연타로 상대를 미치게 만드는 테크닉의 소유자. 이름 자체가 미쳤습니다. 오늘 프로에 데뷔하는 미친 남자, 미친 복서, 매드맨 김광남! 이번 경기해 주시면 이상훈 심판위원입니다.
KBM 사 라운드 데뷔전이 진행됩니다. 버티 로우 블록 주의하시고 페어플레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룹 치시고.
라운드 원.
더블로 가자, 더블로. 그렇지. 앞으로 일단 많이 그렇지, 당기고. 왼쪽으로 돌아. 하나 가야 돼. 보면서. 보면서 하자. In out 하자, 거기서. 무리하지 말고. 이렇게. 흔들어, 흔들어. 나와, 나와. 여유 있게. 여유, 여유. 괜찮아, 괜찮아. 몰아쳐야지. 몰아쳐야지. 몰아쳐. 한번 노려. 바로 흔들어야지. 흔들어. 흔들어. 한번 나와. 갔다, 갔다. 일단, 일단. 한번 떨어져, 한번 떨어져, 한번 떨어져. 무리하지 마. 잽으로 가자. 잽으로 가자. 잽 살려. 한번 나와, 한번 나와. 돌아, 나와, 돌아. 크게 빼고, 크게 돌아.
야, 주다가 오신다.
라운드 투.
야, 너도 삼 번 조심해.
오른쪽, 성빈아 오른쪽, 가, 가, 가. 그렇지, 가. 또 오른쪽.
오버인
성빈아 원투 오른쪽.
나이스.
성빈아 호흡해.
한번 나오자. 하나.
바로 올리고 호흡해. 성빈아 호흡해. 그래서 호흡해. 천천히.
나이스.
바짝 올려. 바짝 올리고.
뭐라 왼쪽 공간 있잖아.
호흡해. 호흡해. 바짝 올리고.
호흡해.
가 올리고, 가 올리고. 쓱, 쓱 보인다. 쓱. 쓰거퍼. 성빈아 쓰거퍼야. 쓰거퍼. 쓰거퍼. 호흡하고 움직여야지. 또 나와야지.
칠삼 멋있다!
십 초.
칠삼 칠삼!
칠삼 한번 더 가야지.
라운드 투.
그렇지. 세개 좋아.
가볍게 가볍게.
같이 가야지.
같이 해야 돼.
좋았어. 그래, 움직이는 거. 오른발. 오른쪽.
그렇지.
오른쪽, 오른발.
오른발.
감사합니다. 화이팅!
화이팅!
호흡하고 생각하고 흔들래. 흔들고 있어. 잘하고 있어. 그렇지.
아, 나이스.
좋아, 좋아, 자신감 좋아.
근데 오른쪽.
같이, 같이 생각하고. 레프트 차야 돼.
나이스.
자신감, 자신감 흔들고. 그렇지, 흔들어. 같이, 같이.
같이 잽 같이 크로스.
나이스.
같이 말고.
나이스 굿. 그렇지. 오른쪽 가, 오른쪽 가.
왔다, 왔다, 왔다. 오른쪽.
그렇지.
줘야 돼.
야, 골고루. 오른쪽, 그렇지. 차야지. 오른쪽, 어퍼컷, 어퍼컷, 오른발.
차야지, 오른쪽.
오른발. 어퍼컷, 어퍼컷, 오른발, 오른발.
네, 지금 상황은 로프 다운이었습니다. 지금 상황은 로프 다운이었습니다. 네, 경기 결과를 발표합니다. 이번 경기는 이 라운드 이 분 십일 초 만에 김광남 선수의 티케이오 승리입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자, 승리한 김광남 선수에게는 승리상장과 트로피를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라봐 주시고요. 승리상장 소속 복싱 번짐 승, 어, 성명 김광남. 이 선수는 이천이십사 년 유월 칠일 서울 섬유센터 이벤트홀에서 거행된 프로복싱 라이트급 사 라운드 경기에서 우수한 기량으로 김성빈 선수에게 승리하였으므로 승리상장을 수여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유월 칠일 사단법인 한국복싱커미션 대표이사 황현철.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트로피도 함께 전달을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